몇 개 먹을 거야? 세. 진짜 갓 나온. 뜨거워 조심해.
연기나.
갓 나와서.
이게 더 맛있다.
이게 더 맛있어?
응.
진짜 파파이스지? 응. 진짜 맛있다.
맛있다.
응. 파파이스 다시 들어온다 했는데 서울에.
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. 살짝 쌀쌀해요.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 입어줬습니다. 요거는 NOTIA 가디건이에요. 노티아에서 가디건이 너무 예쁘게 나온 게 있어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. 안에 이렇게 가볍게 입어주기 딱 좋더라고요. 차르르 떨어지는 핏이고 진짜 얇아가지고 에어컨 때문에 추울 때 딱 입어주기도 좋더라고요. 요건 진짜 사계절용. 그리고 팬츠는 한올 팬츠 입어줬습니다. 봄, 여름, 가을까지 쭉 입어줄 수 있는 그런 바지. 이렇게 트렌치 입어줄 겁니다. 오랜만에 트렌치를 또 꺼내봤습니다. 요건 제가 구제에서 산 트렌치인데 버버리 거예요. 이렇게 에클라 가방을 크로스로 매줬습니다. 크로스로 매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. 저는 오늘 여기 상가 계약하러 왔습니다.
계약하고 이제 공사해야 돼요. 공사하는 과정도 한번 담아볼게요.
유리는 가져가야 되나 그런? 그거 뭐 카페 유리 갖다가 뭐 쓰나?
아, 그래요?
몰라, 그지?
네, 그쵸, 그쵸.
그래 가지고 가서 유리 제품이니까 녹이.
짜란. 오늘은 어머니 생신 파티 할 거라서 이렇게 파운드 케이크를 구워왔습니다. 예쁘게. 요거는 얼그레이랑 아몬드 크랜베리 파운드 이렇게 포장했어요. 너무 예쁘죠? 베이킹 재료 사러 왔어요. 대박. 아빠 발이 좋아요? 아이고 좋아라. 아이고 좋아. 심취했어. 그렇게 좋아? <laughs>
편하네. 발가락으로 만져주지.
아유, 발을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<laughs> 아이 귀여워. 그거 발이야. <laughs> 비비지 마. 베개 아니야, 언제야. 그거 발이야.
아이고, 편하다. 아,
깨물어. 응.
움직이지 말라.
운지 좋아. 맛있다.
오늘은 이렇게 반팔로 입어줬습니다. 그라운드 코튼 팬츠 입어줬어요. 이 위에 자켓 입어줄 거예요. 이렇게 NOTIA 자켓 입어줬는데 뭔가 색감도 그렇고 소재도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바지를 갈아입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왜 안 어울리는 느낌이지? 바지로 갈아입었습니다. 이거는 선물 받은 거라 정보가 없고 이렇게 스트랩 벨트로 디자인되어 있는 바지예요. 이건 또 어울리네. 이렇게 셀린 가방 조그맣게 크로스로 매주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가방 매줬습니다. 이렇게 하고 나가볼게요. 머신 설치해주신 사장님 만나서 바 설계도 보여드리고 머신 위치 결정하고 그리고 이케아 가서 매장에서 사용할 컵 한번 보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오늘 일정. 이케아에 왔습니다. 오자마자 밥부터 먹으려고요. 아, 돈가스 먹을까? 국물이 없으니까 아쉽네.
스톱을 지금.
짠! 우리가 찾던 컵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너무 예뻐. 진짜.
네.
너무네. 몇 칸 사가야 돼? 하나, 둘, 셋. 또 예쁜가?
짱 많이 사갑니다.
외국인 나왔다 자기야.
저희는 이천 아울렛 와서 저녁 먹고 가려고요. 대창 비빔밥. 맛있겠다. 먼지야. 으. <laughs> 저희 앞에는 이렇게 달래가 피었어요. 이거를 지금 캐지 않으면 절대 못 먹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캐러 왔습니다. 바구니를 들고. 나 시골 여자야. 잘렸는데 자기야? 도사 아저씨.
쏙 먹을 거 아니죠?
달래. 달래가 달려있는 거야? 달래가 달려있다니. 하하하. 짠. 요걸로 이제 달래장 무쳐 먹어야죠. 죽은 거 아니야? 어, 움직인다. 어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머머.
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린다.
엄청 꿈틀거리네. 아, 길이부터 재고 문. 아, 그러니까 대로 올려?
응, 차가운 물로 절대 안 끓여.
그리스 트랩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희망적일 거 아니야.
응. 근데 왜 몸을 이렇게 깎고
딸래장과 짜파게티. <laughs> 근데 진짜 맛있음. <laughs> 저희는 이제 아침에 갔다가 집에 와서 씻고 바로 나갑니다. 공사하기 딱 좋은 날씨네. 덥지도 않고. 이렇게 가벽이 세워졌습니다. 공사가 참 쉽지 않네요. 갑자기 예산이 막 추가되고 결정할 게 너무 많아져서 너무 머리 아파요.
진도가 안 나가시는 것 같은데.
냉면, 저녁으로 냉면 먹으러 왔습니다.
이 맛이야? 근데 미장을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
되고 있습니다.
얘네도 백사이드인데.
여기가 저의 베이킹 룸입니다. 어떻게 변할지 과연. 아, 너무 힘들어. 아.
겨우 이만큼 뗀 거야, 나?